안녕하세요. 멋진아재입니다. 최저임금 인상 후폭풍이 진짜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번에는 편의점주와 가맹본부의 갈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애초 의도한 대로 공정위가 가맹본부에 대한 현장 조사를 실시한다고 하니까 시선이 그리 쫙 몰린 거예요. 가맹본부가 갑질이 심하다 이거죠. 그러나 가맹본부 입장에서는 우리 갑질 없다. 올해 최저임금 인상이 십육 점 사 퍼센트 올라서 칠천오백삼십 원이 되면서 굉장히 많은 상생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많게는 수백억까지 지원하면서 점주들하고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찾고 있는데 이게 웬 말이냐. 실제로 편의점 업계는 보면요, 씨유 같은 경우는 올해 일 분기에 이 점 일 퍼센트 영업이익률밖에 달성을 못했어요. 작년에 사 점 오 퍼센트였거든요. 거의 반토막이 났죠. 지에스이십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삼 점 삼 퍼센트 영업이익률에서 일 점 삼 퍼센트 영업이익률로 퍽 떨어졌습니다. 세븐일레븐도 마찬가지. 지난해 일 점 일 퍼센트 영업이익률에서 영 점 영이 퍼센트로 완전히 꼬부라졌죠. 그만큼 영업하기가 힘들어졌다, 사업하기가 힘들어졌다는 뜻입니다. 물론 경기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편의점에 가기도 요즘은 겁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요. 경기가 나빠서 매출은 안 오르고 오히려 떨어지고 있거든요. 실제로 신규 점포수도 쭉쭉 내려가고 있어요. 증가하는 게 아니라 계속 신규 점포수도 떨어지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본사 입장에서는 많이 사주든가 아니면 신규 점포수를 덜 늘려서 규모의 경제가 되든가 해야 되는데 이도저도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매출은 떨어지고. 그런데다가 최저임금 인상의 불똥이 본사로 온다. 본사. 가맹점 본부로 온단 말이에요. 와, 그야말로 패닉 상태로 점점 빠져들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전문가들은 이야기를 해요. 본질은 최저임금 인상이다. 그런데 정부는 임대료 과도하게 책정됐다는 거, 카드 수수료가 많다는 거, 이 문제로 해결하려고 한다. 본질은 보지 않고 다른 곳에서 해결하려고 하는 이게 해결이 되겠느냐 이거예요.
이게 편의점 업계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제갈창균 외식업 중앙회 회장도 이대로 가다가는 대량 해고가 재발될 거다 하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상반기에 외식업체들이 종업원 수를 삼십이 퍼센트나 줄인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러면 산술적으로 그냥 이대로 삼십이 퍼센트 감소한다 이러면요, 외식업체 종사자가 삼백만 명가량 되거든요. 그럼 삼십이 퍼센트가 어떻게 됩니까? 백만 명이 줄어든다고요? 물론 산술적인 계산입니다. 그렇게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냥 단순 산술적으로 계산했을 때는 백만 명이 줄어들 수도 있어요. 일자리가 백만 개가 날아갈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만큼 외식업계, 편의점업계, 주점업계 모두가 힘들다는 거예요. 제갈창균 외식업 중앙회 회장은요, 이런 상황을 두고 외딴섬에 쓰나미같이 인상된다고 해요. 왜냐하면 외딴섬은 이 가게 주인이에요. 가게 주인은 자기 월급은 올리지도 못하고 최저임금을 올려줘야 되고, 식재료비 사와야 되니까 식재료비에 대한 인상이 있고, 배달비, 배달비 인상이 있고, 심지어는요 청소비까지 오른다고 해요. 청소비까지. 그러면 외식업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으로 몰고 가는 겁니다. 결국 사람들을 내보내고 그 자리에 가족으로 대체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 가족들도 지치면 그 다음은 진짜 대책이 없겠죠. 상황이 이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도 육 점 사 퍼센트나 하락했어요. 이건 취임 후 최대폭 하락이에요. 육십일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자영업자 소상공인이 등을 돌렸다는 의미죠. 그만큼 현장은 진짜 심각한 거예요. 과도하게 국가가 개입하지 말고 근거에 기반한 정책이 있었으면 합니다. 근거라는 것은 현장에 있습니다. 책상 위에 있지 않습니다. 현장을 보고 우리 같은 소상공인들이 얼마나 어려워하는지 느껴보고 정책을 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